아줌마, 이게 치매약인 줄 알았어? 이거 먹고 잠들면 오늘 밤에 속초 정신병원으로 실려가는 거야. 영원히.
사십 년 조강지처를 정신병원에 쳐넣고 재산을 빼돌리려던 남편 성우와 그의 뒤에 숨은 악녀 미진. 하지만 그들이 꿈에도 몰랐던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날은 정월 대보름이었죠. 창밖엔 함박눈이 펑펑 내리고 저는 남편 성호를 위해 새벽 네 시부터 일어나 아홉 가지 나물과 오곡밥을 짓고 있었습니다. 사십 년 세월을 한결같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남편이 고시 공부할 땐 밤낮으로 식당 일을 하며 뒷바라지했고, 건설사를 시작할 땐 제 친정 아버지가 돌아가시며 제게만 몰래 남겨주셨던 서울 외곽의 땅까지 전부 팔아 종잣돈을 대줬습니다. 저는 그게 사랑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식탁에 앉은 남편 성호의 눈빛은 그날따라 유독 차갑고 날카롭더군요. 밥 한 술 뜨지 않고 저를 빤히 바라보던 그가 입을 열었습니다. 영숙아, 당신 요즘 자꾸 깜빡거리잖아. 어제도 가스불 안 끄고 그냥 시장 갔다며. 이웃집 여자가 말해주지 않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 남편 성호는 다정함을 가장한 독사 같은 목소리로 말을 건넸습니다. 저는 이상했습니다. 가스불은 제가 직접 끄고 확인까지 서너 번은 반복하는 습관이 있거든요. 그때 남편이 주머니에서 하얀 약봉지를 꺼내 제 밥그릇 옆에 놓았습니다. 이거 미국에서 들여온 유명한 치매 예방약이야. 한 알도 빼놓지 말고 지금 당장 먹어. 당신 정신이 맑아야 나도 밖에서 마음 편히 일하지 않겠어. 남편 성호의 손가락 끝이 미세하게 떨리는 걸 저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사십 년을 산 아내의 감각은 뇌리를 스치는 경고음을 보냈죠. 저는 그를 안심시키기 위해 약을 먹는 척하며 입안에 머금었다가 그가 물을 뜨러 주방으로 간 사이 식탁 아래 화분 흙더미 속에 뱉어버렸습니다. 잠시 후 거실에서 남편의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화면에 뜬 이름은 강 대표. 바로 남편의 사업 파트너이자 이미 업계의 소문이 파다했던 그의 불륜녀 미진이었습니다. 남편 성호는 베란다로 나가 목소리를 낮췄지만 저는 벽에 귀를 대고 그의 말을 하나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응, 미진아. 방금 먹였어. 이제 곧 정신이 몽롱해질 거야. 그러면 사설 구급차 불러서 바로 강원도 속초로 보낼게. 그쪽 요양원 원장하고는 이미 돈으로 말 맞췄어.
연회도 안 되는 폐쇄병동이니까 평생 못 나올 거야. 서류 준비는 다 됐지. 남편 성호의 목소리는 비열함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방 안에서 이 소리를 들으며 온몸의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사십 년 조강지처를 치매 환자로 몰아 연고도 없는 속초의 폐쇄병동에 가두고 제 명의로 된 강남 빌딩과 오백억 대의 주식 지분을 싹 가로챌 계획이었던 겁니다. 남편 성호는 안방으로 들어와 잠든 척하는 저를 보며 차갑게 중얼거렸습니다. 영숙아, 억울해하지 마라. 당신은 이제 내 앞길에 걸림돌일 뿐이야. 남은 인생은 속초 바다나 보면서 죽어가는 게 우리 가문을 위해 좋은 일이야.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인간을 그냥 죽이는 건 너무나 자비로운 일이라고 말입니다. 박성호, 내가 가진 모든 지위와 명예, 그리고 그 더러운 돈까지 하나하나 도려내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거지로 만들어주겠다고 맹세했습니다. 남편 성호가 잠시 짐을 챙기러 나간 사이 집 안으로 구둣발 소리가 당당하게 들려왔습니다. 바로 불륜녀 미진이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회사를 키우는데 일조했다는 핑계로 제 집 안방까지 제 집처럼 드나들었습니다. 아직 안 떠났어. 박 회장님도 참 정이 너무 많으셔. 이런 번거로운 일을 왜 이렇게 끄시는지 몰라. 미진은 제 침대 옆에 서서 제 얼굴을 내려다보며 비릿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는 제가 아끼던 본차이나 찻잔에 제멋대로 차를 따라 마시며 제 옷장을 훑어보더군요. 아줌마, 이제 속초 가면 이런 옷도 필요 없을 텐데. 내가 다 처분해 줄게. 거긴 춥다니까 시장에서 파는 손바지나 몇 벌 챙겨가. 그게 당신 수준에 딱이지 않겠어. 그녀의 목소리는 칼날처럼 날카롭게 제 가슴을 베었습니다. 그녀는 남편 성호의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그의 모든 비리를 함께 저지른 공범이자 제 남편을 조종해 저를 몰아내려는 주동자였습니다. 미진은 제 화장대 거울을 보며 입술을 붉게 칠하더니 잠든 척하는 저를 향해 쏘아 붙였습니다. 당신이 가진 지분, 그거 원래 성호 오빠 거야. 당신은 그냥 이름만 빌려준 껍데기잖아. 이제 진짜 주인한테 돌려줘야지. 당신 같은 구식 여자가 뭘 안다고 경영에 참견이야? 저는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그 지분의 진짜 출처가 어디인지 미진은 꿈에도 모르고 있었으니까요. 제 아버지가 남긴 거대 자산이 아니었다면 박성호는 길거리에서 깡통을 차고 있었을 겁니다. 미진은 제 보석함을 제멋대로 뒤적거리며 저희 어머니가 유품으로 남겨주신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목에 걸어보더군요. 이건 내가 가져가야겠다. 이 정도는 내가 오빠 옆에서 고생한 수고비로 쳐도 되죠.
아줌마는 병원에서 플라스틱 목걸이나 차고 있어. 저는 눈을 감은 채 손톱이 살을 파고들 정도로 주먹을 쥐었습니다. 저 여자가 만지는 그 모든 것이 결국 독이 되어 돌아가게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미진과 성호가 거실에서 낄낄거리며 속초로 향할 구급차를 기다리는 동안 저는 이미 제 개인 변호사와 D그룹 쪽이 관리하던 경호팀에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사냥감을 속초로 유인한다. 준비해. 미진은 제 방을 나가며 제 얼굴에 찬물을 끼얹는 시늉까지 하더군요. 잘 가요, 영숙 씨. 당신의 시대는 끝났어. 아니, 미진아. 끝난 건 내 시대가 아니라 너희들의 가짜 천국이야. 나는 너희들이 가장 높은 곳에서 축배를 들 때 그 발밑의 카펫을 통째로 빼버릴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후가 되자 남편 성호가 장담한 대로 검은 선팅을 한 사설 구급차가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영숙아, 미안해. 거기가 공기가 좋대. 가서 한 달만 쉬다 오자. 성호는 가증스러운 눈물을 훔치며 저를 강제로 구급차 침대에 눕혔습니다. 미진은 멀리서 승리의 미소를 지으며 손을 흔들더군요. 차는 서울을 벗어나 양양고속도로를 타고 속초의 외딴 산속으로 향했습니다. 운전사와 조수석의 사내들은 박성호가 거액을 주고 매수한 불량배들이었습니다. 아줌마, 얌전히 가자고. 속초 병원 원장이 우리 형님이야. 거기 한번 들어가면 제정신인 사람도 시체가 돼서 나오는 곳이니까 포기해. 사내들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위협적인 욕설에도 저는 평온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하는 모든 말을 제 옷깃에 숨겨진 초소형 녹음기로 기록하고 있었죠. 차가 속초 시내를 지나 설악산 자락에 음침한 요양원 입구에 다다랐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사방에서 경찰차 오 대와 제 친정 쪽 경호 차량들이 구급차를 에워싸며 가로막았습니다. 박진우 씨, 당신을 납치 및 감금 교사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경찰의 외침에 구급차 운전사는 당황하며 차를 돌리려 했지만 이미 퇴로는 차단된 상태였습니다. 사실 이 모든 상황은 제가 일주일 전부터 경찰에 신고하고 잠입 수사를 요청한 정교한 덫이었습니다. 구급차 안에 설치된 도청 장치에는 남편 성호가 저를 강제로 약물 투여하려 했던 대화와 미진의 잔인한 조롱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구급차 문을 열고 당당히 발을 내디뎠습니다. 속초의 시원한 바닷바람이 제 뺨을 스쳤습니다. 사색이 된 납치범들을 뒤로하고 저는 경찰에게 증거가 담긴 녹음기를 건넸습니다. 박성호, 네가 나를 보낸 곳이 내 무덤이 아니라 내 무덤이 될 거야. 저는 곧바로 속초 경찰서에서 피해자 진술을 마친 뒤 미리 대기해둔 제 개인 헬기를 타고 다시 서울 강남으로 날아갔습니다. 남편 성호와 불륜녀 미진이 제 인감을 도용해 강남 빌딩 매매 계약서를 작성하고 있을 그 시각, 저는 그들의 심장에 비수를 꽂을 준비를 끝냈습니다. 속초의 파도 소리는 이제 그들에게는 조종 소리로 들리게 될 것입니다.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미진이 운영하는 홍보 대행사와 성우의 건설사 본사로 향했습니다. 미진은 성우의 회사 자금을 교묘한 허위 세금 계산서를 이용해 자신의 개인 계좌로 빼돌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증거를 이미 일 년 전부터 차곡차곡 확보해둔 상태였죠. 강미진 대표, 당신이 지난 삼 년간 횡령한 금액이 삼백억이 넘더구나. 그 돈으로 해외에 사둔 별장하고 도박 빚 갚은 내역, 그리고 내 젊은 애인에게 사준 슈퍼카 기록까지 여기 다 있어. 제가 미진의 화려한 대표실에 들이닥치자 그녀는 얼굴이 종이장처럼 하얗게 질렸습니다. 이, 이게 뭐야? 당신 지금 속초 폐쇄병동에 묶여 있어야 하잖아. 저는 그녀의 뺨을 고개가 돌아갈 정도로 세차게 갈겼습니다. 어디서 남의 가정을 파탄내고 내 재산까지 가로채려 들어? 넌 오늘부로 이 업계에서 영원히 매장이야. 아니, 사회에서 매장이지. 그때 검찰 수사관들이 들이닥쳐 사무실을 압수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진은 소리를 지르며 발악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녀가 믿었던 성호조차 그녀를 배신했다는 사실을 제가 아주 친절하게 알려줬죠. 미진아, 내가 공항으로 도망갈까봐 성호 씨가 그러더라. 내가 먼저 유혹해서 어쩔 수 없었다고. 모든 딜이는 다 내가 주도한 거라고 검찰에 비밀 진술서 썼어. 자기는 피해자라고 말이야. 제 정교한 이간질에 미진은 눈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뭐라고? 그 늙은 개자식이. 지가 먼저 마누라 죽이자고 해놓고 이제 와서 나한테 다 씌워. 미진은 경찰에 끌려가며 성호의 숨겨진 비자금 장부 위치와 정관계 로비 리스트를 미친 듯이 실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서로를 사랑한다고 믿었던 두 마리 쥐새끼는 그렇게 서로의 목줄을 물어뜯으며 파멸의 구렁텅이로 떨어졌습니다. 저는 미진이 수갑을 찬 채 끌려가는 뒷모습을 보며 제가 아꼈던 득찻잔을 바닥에 던져 산산조각 냈습니다. 더러운 손이 닿은 것은 무엇이든 내 인생에 남겨둘 필요가 없으니까요. 재판 당일 서울중앙지방법원 대법정은 취재진과 호기심 어린 구경꾼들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남편 성호는 수의를 입고 피고석에 앉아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법정에서도 마지막까지 아내가 치매라 망상을 하고 있다. 나는 아내를 보호하려 했다며 뻔뻔하게 발뺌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가 미진과 나눈 은밀한 범행 모의 녹취록과 저를 속초병원에 가두는 대가로 병원 원장에게 입금한 오억 원의 무통장 입금증을 공개했습니다. 재판장님, 이 사람은 아내를 인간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제 부모님이 남겨주신 재산만을 노린 살인미수범입니다. 방청석에서는 시청자들의 분노 섞인 야유와 저런 인간 말종이라는 욕설이 터져 나왔습니다. 결정적인 증거는 제가 사십 년 동안 남편 몰래 작성해온 범죄 일지였습니다. 그 안에는 성호가 건설사를 키우며 저지른 모든 부실 공사와 뇌물 리스트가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죠. 판결은 추상 같았습니다. 피고 박성호는 원고 김영숙에게 재산 전액을 양도하고 위자료 삼십억을 지급하라. 또한 살인미수, 감금교사, 횡령 혐의로 징역 이십오 년을 선고한다. 성호는 판결문을 듣고 그 자리에서 거품을 물고 실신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제 피땀을 빨아먹고 산 기생충의 비참한 최후였습니다. 그는 이제 화려한 강남 펜트하우스가 아닌 사방이 막힌 차가운 감옥 바닥에서 남은 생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법정을 나오며 제 손에 쥐어진 판결문을 꽉 쥐었습니다. 사십 년의 한이 서린 종이 한 장이 제 손 안에서 바스락거렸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지금 서울 강남 한복판 제 소유의 빌딩 팔십 층 펜트하우스에서 새로운 아침을 맞이합니다. 아침마다 누군가의 수발을 들기 위해 서두르는 대신 이제는 저만을 위한 최고급 스파와 마사지로 하루를 시작하죠. 성호와 미진이 그토록 탐냈던 그 모든 재산은 이제 영숙인권재단이 되어 가정폭력과 배신으로 고통받는 여성들을 돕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가끔 감옥에 있는 성호에게서 피눈물로 쓴 편지가 옵니다. 영숙아, 내가 잘못했어. 속초 요양원이라도 보내줘. 여기는 사람 살 곳이 아니야. 당신이 해준 오곡밥 한 그릇만 먹고 싶다. 저는 그 편지를 읽지도 않고 벽난로 속에 던져 태워버립니다. 성호 씨, 당신은 속초 바다를 볼 자격도, 내 밥을 먹을 자격도 없어. 그냥 담장 안에 회색 하늘이나 평생 보며 속죄해. 저는 요즘 젊은 예술가들을 후원하고 자선 파티를 열며 매일매일 새로운 자극을 받습니다.
누군가의 뒷바라지를 하던 거친 손은 이제 대한민국 문화계를 주도하는 가장 우아한 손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D그룹 회장님의 가장 신뢰받는 조언자로 복귀하여 더 큰 세상을 움직이고 있죠. 인생은 육십부터라는 말. 저는 지금 뼈저리게 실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십 년을 헛살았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그 고통의 시간은 여러분의 칼날을 더 날카롭게 가는 수련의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그 칼을 뽑아 당신의 인생을 가로막는 모든 쓰레기들을 베어버리세요. 저는 오늘 저녁 저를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화려한 무도회를 열 예정입니다. 제 인생의 진짜 주인공은 바로 저니까요. 끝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만남을 약속해 주세요.